오늘은 량반 진차이의 셀러리 잎 무침을 따라해 볼게요. 우선 셀러리 이파리를 삼, 사 센티미터 정도로 자르고 깨끗이 씻어서 준비합니다. 끓는 물에 소금 반 작은술 넣고 십오에서 삼십 초 정도 데친 뒤 건져냅니다. 녹색 채소는 소금을 넣어 데치면 색이 더 선명해집니다. 찬물에 헹궈서 물기를 짜줄게요. 다진 마늘 한 작은술과 잘게 썬 작은 홍고추 한 개를 샐러리 위에 올려주겠습니다. 여기서 데운 기름이 핵심입니다. 기름 한 큰술을 일, 이 분가량 데워서 마늘과 홍고추 위에 부어줄게요. 소금과 참깨를 소량 추가하고 녹색 이파리는 식초를 만나면 노랗게 변하기에 식초는 여섯 방울 아주 조금 넣습니다. 굴소스 네 방울, 참기름 다섯 방울을 넣고 무칩니다. 이때 땅콩볶음을 넣어주면 더 맛있습니다. 이야, 정말 맛있는 요리가 완성됐습니다. 진한 녹색을 띠는 샐러리에 홍고추를 넣었더니 색이 확 살아나죠. 쉽게 버리게 되는 셀러리 이파리는 맛있게 무쳐서 소고기 담아 죽과 함께 먹으면 입맛이 돋는답니다. 여러분도 중국 음식 따라해보세요. 정말 맛있습니다. <laughs>